오늘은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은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으로 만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우리 지난번까지 살펴봤던 아브라함, 이삭, 야곱 또 하나님을 이렇게 만났어요. 그렇죠? 우리가 살펴봤듯이. 그런데 그 다음에 요셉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는 말은 있는데 요셉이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은 없어요. 아마 그래서 우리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걸까? 라는 생각도 잠깐 들었는데 어쨌든 없어요. 그리고 나서 나오는 그 성경의 중요한 인물 모세고 이 모세를 지금 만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군가를 하나님의 사람을 이렇게 일대일로 만나는 장면이 쭉 이어져서 우리가 살펴보는 겁니다. 왜 요셉은 안 하세요? 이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셉이 아니라 그렇죠. 요셉 안 하세요? 이게 아닙니다. 근데 어쨌든 모세를 처음 하나님을 만나셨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모세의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이제 그 바로의 궁전에서 왕자로 자라다가 40살이 됐을 때 이집트 사람을 죽이죠. 그래서 이집트 사람이 유대인을 괴롭히는 걸 보고 죽였어요. 근데 그것을 숨겨놨는데 아무도 모르겠지 그랬는데 사람들이 알렸어요. 그래서 그게 들통이 나서 도망을 갑니다. 광야로 가서 40년을 있었어요. 그래서 80살이 됐어요. 많이 늙었죠. 그런 어느 날 양을 치고 있던 80살이 된 어느 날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나타나신 거예요. 떨기나무가 불이 붙은 타질 않아. 이게 왜 그러지? 그리고 가서 봤는데 하나님께서 여긴 거룩한 땅이니까 내 발의 신을 벗어라. 이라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 하나님 뭐라 그러셨어요? 가서 내 백성을 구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모세가 오늘 얘기를 해요. 그러면 내가 가갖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400년 전에 우리한테 있었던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어 라고 하면 그들이 그 하나님 이름이 뭔데? 라고 물어올 거라는 거죠. 내가 뭐라고 얘기해요? 그럴 때 이제 13절에 나오는 거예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 스스로 있는 자니라는 말이 여호와라는 단어예요. 네. 자, 이게 하나님의 이름이죠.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보면 15절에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14절에 스스로 있는 자가 너희를 보내셨다 하라. 근데 15절이 이어져요. 거기서 끝나질 않아요. 자, 15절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하나님 이름 뭐예요? 뭐라고 얘기해요? 나는 여호와야. 여호와라 그래. 스스로 있는 자라고. 그렇게 얘기해서 끝나면 되는데 하나님께서 뭔가 미진하시는 거야. 하실 말이 더 있으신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또 이르셨어요. 그러더니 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 조상의 하나님인데 스스로 있는 자 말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보냈다고 해라. 그리고 이것이 뭐라 그래요? 15절 뒤에 가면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는 여호와라고만 알고 있는데 하나님 스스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 이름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게 내 이름이야 라고 지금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영원한 이름이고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래요. 이 칭호라는 말은 표지, 제목입니다. 대대로 사람들이 나를 기억할 때 뭐라고 기억해야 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면 돼. 다른 이름이 없는 거예요. 그게 이름이신 분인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 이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이 기념할 표징이라 이 단어가 신약 성경에서 쓰인 적이 있어요. 어디서 쓰였을까요? 네? 어디서 쓰였을까요? 조금 전에 우리가 뭐 했죠? 성찬식 했잖아요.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그 고린도전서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요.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바울이 적고 있어요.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식 하면서 뭘 떠올려요? 기억하고 뭘 떠올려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 떠올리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신약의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기념하라 라고 했던 이 성찬식을 하면서 매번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떠올리듯이 구약의 백성들한테는 하나님께서 딱 하나님 하면은 이걸 떠올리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떠올리도록 하나님은 요구하신 거예요. 대대로 너희들이 이걸 기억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그게 아브라함, 이삭, 이게 뭔데? 이제 한 발 더 봅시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셨을 때 가장 큰 특징은 뭐 하나 1번, 2번, 3번 안 할 거예요. 가장 큰 특징은 뭐예요? 그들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알려주시고 그들을 통해 계획을 이뤄 나가셨다라는 거죠. 내가 너에게 큰 민족 이루게 해줄게. 너의 복의 근원이 되게 해줄게. 세상 모든 사람들이 너를 통해서, 너의 민족을 통해서 복받을 거야. 이거잖아요. 그 아브라함에도 얘기하고 이삭에게도 얘기하고 야곱에게도 얘기하셨어요. 그 약속을 이뤄 나가셨다라는 게 그들이 갖고 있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거예요. 가장 큰 게 그게 다예요. 그러면 생각해 볼게요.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세 사람 중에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데 제일 방해가 됐던 사람이 누굴까요? 제가 보충 설명해 드릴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니까 자기 자식을 죽일 수 있는 순종의 사람이고요. 이삭은 하나님의 계획이 진행되어질 때 뭔지 모르지만 그 낌새가 채워졌을 때 그 칼날 앞에 목을 디밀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떠나지 마라 한마디에 가뭄이 들어도 그 지역을 떠나지 않았어요. 야곱은 하나님 이름 팔아서라도 <laughs> 지명해야지 어떻게든 뭔가 이뤄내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누가 제일 방해가 됐을까요?
제가 원하는 대답을 해주세요. 제가 원하는 대답은 지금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그 답이에요. <laughs> 누가 제일 방해가 됐을까요? 야곱이죠. 맞아요? 그럼 반대로 누가 제일 도움이 됐을까요? 하나님이 계획을 하나님이 이뤄나가시는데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제일 도움이 됐을까요? 이삭, 또 아브라함. 정답은 뭔지 아세요? 네? 하나님의 일에 도움이 된 사람도 아무도 없고요. 방해가 된 사람도 아무도 없어요. 이 얘기 하려고 이제 자, 지금부터 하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너도 궁금했구나. 자, 이제 설교 잘 따라오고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누가 도움이 되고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 계획을 이뤄나가시는 거는 하나님이 하시는데 거기에는 아무런 방해가 안 돼요. 야곱의 거짓말도 야곱의 그런 못된 짓도 방해가 안 돼요. 반대로 아브라함의 순종함도 이삭의 순종함도 도움이 안 돼요. 여기서 제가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은 그들의 순종함과 그들의 헌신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자기의 독생 아들 이삭까지도 하나밖에 없는 아들도 바칠 만큼의 하나님 앞에 믿음의 모습을 보이는 것 굉장히 의미 있고 중요한 거예요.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이뤄나가시는데 누군가 어떤 다른 존재의 도움을 필요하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이 없어도 하나님은 온전히 하실 수 있을 만큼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감히 우리가 뭘 도움을 드린다라는 표현 자체, 생각 자체가 틀렸다라는 거죠. 왜요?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데서 모든 것을 만들어내시는 분과 다 가지고 있어도 뭐 하나 제대로 만들지 못하는 이 피조물인 우리와의 차이는 하늘과 땅이 아니라 저 우주 끝과 땅 저속이라는 거죠. 그 하나님이 도움이 필요하지 않고 방해받지 않으시는 분이다라는 이야기예요. 그 개념 속에서 근데 왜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할까? 우리는 그 얘기를 들을 때 항상 우리의 마음이, 생각이 어디로 달려가냐면 왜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야곱을 이렇게 엉망진창인데 끌고 가셨을까? 이런 쪽으로 간다라는 얘기죠. 근데 그 말 속에는 무슨 말이 있냐면요. 왜 야곱이지? 하나님 왜 야곱을 이렇게 함께 하셨지? 이런데도 라고 질문을 자꾸 하는 것은 어떤 질문과 같으냐면요. 하나님 왜 저한테 그런 거 시키셔요? 라는 것과 같아요.
하나님 왜 저렇게 못된 야곱을 도와주세요? 도와주셨지? 라는 생각을 머릿속에 든다면 내 속에는 하나님 왜 나한테 그런 거 하라 그러세요? 왜요? 지금 모세가 그러고 있어요. 모세가 지금 하나님께 가라 했더니 내가 80살 먹었는데 하나님 보낼 만한 사람 보내세요. 난 말도 더듬고 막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얘기하시는 이유는 그러고 있는 모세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게 왜 같은 말이냐면요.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야곱같이 저렇게 흠집 많고 누군가 빼앗으려고 하는 저 사람을 하나님께서 들어서 쓰시지라는 이야기 속에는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쓰실 때 어떤 조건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머릿속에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왜 나 같은 거를 쓰시려고 그래요? 난 못해요. 지금 내 상황에서 그런 거 어떻게 해요? 라고 하고 있다면 똑같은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아무 조건이 없어요. 도움도 없고 방해도 안 받으실 만큼 혼자서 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요. 그걸 믿는다면 이런 식의 하나님 앞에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모세한테. 모세가 왜 나 같은 자 이제 다 늙어가지고 이제 찾아오셨어요. 내가 뭘 합니까? 라고 할 때 나야 나. 나 하나님이라고 하고 계신 거예요. 저 여러분들한테도 설마 이거 되겠어? 하나님이시라니까요. 그냥 내가 기도하고 뭐가 안 되고 지금 상황이 잘 안 돼서 아, 하나님이 안 해줘 주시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면 하나님이라는 말을 빼세요. 그냥 하나님이라는 말을 쓰려면 그런 단어 자체, 그런 문장 자체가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창조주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그걸 못하셔? 이 생각 자체가 틀린 거잖아요. 그냥 힘센 뭐 슈퍼맨이나 힘센 아저씨 이 정도로 얘기하세요. 그냥 하나님인데. 근데 왜 못해요? 왜 안 돼요? 틀린 거다라는 거죠. 제가 이제 엊그저께 마지막 퇴근하는 길에 이제 이게 지금 뭐예요? 세제를 납품을 했어요. 납품을 하는데 엊그저께 아무튼 근데 이제 거기가 어디냐면 그 고깃집이에요. 1층에 있는 고깃집인데 길가에 있는 고깃집인데 문이 안 열렸더라고요. 제가 납품하는 시간에. 문이 어떤 거냐면 왜 음식점들 문 보면 유리로 이렇게 되는 거죠. 거기에 이렇게 누르면 찍 닫히고 하는 이렇게 두 개 나와서 뭔지 다 이해되시죠? 네. 그 투명한 유리문에 그게 달려 있는 거예요. 그 이제 배달을 딱 갔는데 안 열렸어요. 그 전화를 했더니 비밀번호를 알려줬어요. 누구 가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비밀번호가 6자리인데 말할 수는 없고 지금 눌렀어요. 틱틱틱틱틱 탁 눌렀는데 안 열려요. 그리고 삐리리리리 소리만 나고 이게 이제 쏙 들어가잖아요. 열리면 착 소리 안 열리고 삐리리리 소리만 나는 거예요. 어? 다시 착 내렸다가 다시 띠띠띠띠 착 안 열려요.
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몇 번을 해도 몇 번도 안 열리는 거예요. 그냥 계속 그대로 그 상태에 소리만 막 띠리리 띠리리 소리만 나요. 그래가지고 전화를 했어요. 다시. 안 열린다고. 비밀번호 틀리지 않았냐. 그랬더니 맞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 번호 눌렀는데 안 열려? 그래서 안 열리는데. 그랬더니 다시 한번 누르고 그 번호 맞으니까 그거 한번 이렇게 당겨보세요. 밀어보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거 띠띠띠띠 눌렀어요. 그리고 밀었어. 그때 열려요. 보세요. 비밀번호 맞았어요. 정확히 눌렀어요. 근데 내 눈에는 안 열려 보이니까 흔들어 보고 밀어볼 생각조차도 안 한 거예요. 왜요? 이 비밀번호가 틀렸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나한테는 있었어요. 잘못 알려줬을지도 모른다. 근데 그 주인은 몇 번씩 열고 들어갔던 거예요. 그 비밀번호가 100% 맞다라는 믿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안 열린다니까? 그럼 밀어라도 보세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거 이런 거예요. 기도했어요. 정확히 다 비밀번호 맞다고요. 근데 내 눈에 내가 기대한 거랑 달라요. 내 기대는 이게 이렇게 눌렀으면은 착 소리 하면서 나오고 이게 눈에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 그러니까 못 미는 거예요, 그거를. 밀면 열리는데. 그래서 제가 있으면서 그래, 그분이 그게 자꾸 탁 떠오르면서 머릿속에 자꾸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밀면 열려요 라고 했던 그 말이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믿으면 열려요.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밀면 열려요. 믿으면 열려요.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이라니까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요. 그러면 미는 거예요. 열린다고요. 비밀번호 맞아요, 여러분. 하나만 더 생각해 볼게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단어. 이거는 하나님 스스로가 스스로에 대한 정의예요. 나 이렇게 불려주면 좋겠어. 너희들이 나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하신 거잖아요. 진짜 하나님의 이름이 이렇게 길지 않잖아요. 하나님 앞에 얘기하셨어요. 나는 여호와. 있어요. 있으신데 대대로 너희들이 나를 부를 때는 이렇게 부르면 좋을 것 같아. 이게 하나님이 스스로 이렇게 정의하신 거예요. 그렇죠? 나는 뭐 예를 들어서 저기 뭐죠? 성령의 사람 이러면 내가 굉장히 성령이 충만한 사람으로 불려주면 좋겠다. 이런 소원을 담고 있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봤으면 좋겠어. 뭐 이런 거. 설교의 대가. 뭐 이러면, 아, 설교 잘하는 사람 봤으면 좋겠어. 이런 자기가 어떻게 불렸으면 좋겠는 게 자기에 대한 표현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불려줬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하세요. 여기서 생각해 볼게요. 보통 보통 고대 사회의 신들은 자기 자신을 표현할 때, 그 신들이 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신들이 표현될 때 어떻게 표현돼요? 그 신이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센지가 그 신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 신이 뭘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 그래서 포세이돈이라고 그랬어요. 포세이돈 그건 뭐예요? 바다. 내가 바다는 다 다스려. 이런 거잖아요. 토르, 천둥의 신, 그럼 내가 번개를 다스릴 줄 알아. 아피스, 이 소 모양에 된 이집트의 신이에요. 아피스 신. 그러면 이건 뭐예요? 내가 농경 이런 신이야. 뭐 이런 거죠. 내가 이렇게 농사를 짓게 할 수 있고 곡식을 자라게 할 수 있는 힘이 있어. 천둥을 내릴 수 있고 비를 내릴 수 있어. 내가 이만큼 대단해, 세. 이게 신을 자기를 드러내는 그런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그렇게 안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얼마나 센지 얼마나 대단한지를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얘기하세요. 하나님 표현할 때. 이게 중요한 핵심이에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말 속에는 하나님께서 내가 무슨 일을 했는가 거기에 주목하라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대단한 신인가를 보지 말고 대단하다 여기 가지 말고 내용에 가라는 거예요. 근데 이와 같은 말씀을 누군가 또 하셨어요. 마태복음 11장으로 넘겨보세요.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11장 2절 제가 읽을게요. 2절부터 쭉 읽을 거예요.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 하신 일을 듣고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요. 요한이 옥에 갇혔어요. 세례 요한이에요. 그 사람이 예수 얘기를 듣고서 예수 그리스도께 자기의 제자들을 보냈어요. 예수님한테. 그리고서 질문을 합니다. 3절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니까 당신 메시아 맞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당신 누굽니까? 정체가 뭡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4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제자들 보내갖고 당신 메시아 맞아? 당신 누구예요? 도대체 정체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라 그랬어요. 예수님 뭐라 그래요? 나 메시아 맞아. 나 이사야 예언했던 그 사람 맞아. 이렇게 안 하시고 뭐라 그래요? 내가 한 일을 보고 듣고 그거 얘기해줘라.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그것으로 나를 증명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게 믿음이에요. 대단하다 이게 가는 게 아니라 무엇을 하자는지 그 내용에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면서 와, 여러분 야곱과 에서 중에 누가 하나님의 복을 받았어요? 야곱이 받았잖아요. 그래서 에서가 그 이삭의 축복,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보내니까는 이제 에서가 쫓아 들어가고 남은 축복이라도 나한테 주세요. 제가 속여서 받았었는데 이삭이 안 줘요. 너는 동생을 섬길 것이고 너는 땅에 기름진에서 뜨고 막 이러면서 얘기를 했어요. 복이 아닌 얘기를 막 해줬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에서는 그럼 복을 못 받았나요? 야곱이 20년간 외삼촌 집에서 잔뜩 해갖고 왔잖아요. 건너편에 에서가 나와요. 에서가 막 정말 지지리 궁상 쭉 가난해가지고 혼자 비틀비틀 끌고 나왔어요. 400명의 부하들 끌고 나왔어요. 에서 잘 살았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개념하고 다른 거예요. 우리 하나님 복 받으면 뭐 잘 되고 안 받은 사람은 못 되고가 아닌 개념인 거죠. 그럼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야곱과 함께 하시고 그걸 끌고 나가셔서 큰 민족을 만드는 계획과 하나님 관심 계속 그쪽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인 거예요. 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 하신 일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한테 무슨 일을 하셨지? 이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야. 우리가 하나님 떠올릴 때마다 하나님 나한테 하신 일이 뭐지? 하나님 우리한테 무슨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의 독생자 아들을 죽이시는 일을 하신 거예요. 마지막으로 로마서로 살짝 넘어갈게요. 로마서 8장. 그리고 적고 마칩니다. 자, 로마서 8장 볼게요. 2절. 이는 1절부터 볼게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대요. 그런데 왜 그러냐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내가 해방된 것이, 해방쳐 나온 것이 아니라 나를 누가 해방시켰었어요. 3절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누가 하신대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위해서 하셨어요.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셔서 아들을 보내셔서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이에요. 근데 왜 그래야 됐냐면 7장 19절로 가면 7장 19절 이 말이 왜 나와야 되냐면 7장 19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내 속에 선함과 악함이 막 싸우고 있는데 내가 선하게 살고 싶어요. 근데 이거를 내가 못하는 거예요. 반대로 막 악한 일을 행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기의 아들을 보내셔갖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심으로 그 법을 따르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에요. 자기의 독생자를 보내시고 우리는 못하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막 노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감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이 어디까지 넘어가냐면요, 31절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읽습니다. 31절부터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여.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이 일이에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들을 내주신 그분이 우리를 위해 하나님 하신 일은 자기의 독생자를 내주신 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독생자를 주셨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렇게 내주셨던 독생자는 지금 뭘 하시느냐? 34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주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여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니라. 그렇게 오셨던 독생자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신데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이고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이걸 믿는 게 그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걸 믿는다면 감탄만 하지 말고 놀라지만 말고 밀어보세요. 그 얘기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지금 모세가 떨기나무에 막 이렇게 오 신기해. 내가 확인해 봐야지. 그리고 갔어요. 하나님이 음성이 들리니까 놀래가지고 막 겁먹었고 죽을 줄 알아요. 신기하고 놀래하고 감탄하고 대단하십니다. 이것만 하지 말고 여러분 행동하라고요. 밀라는 거예요. 밀면 열려요, 여러분. 그게 지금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야곱 같아도 이뤄낼 것이고 다 버리는 것 같아도 다시 다 얻게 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하면 돼요. 우리는 이런 생각 가끔 하죠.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루실 이 놀라운 계획 하나님 알려주세요. 내가 그 계획에 정말 따라가겠습니다. 이뤄내겠습니다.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 계획은 하나님이 이루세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나를 위해 간구하신다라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우리를 통한 하나님 계획을 하나님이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진리나눔교회는 하나님 대단하시죠. 천지를 만드셨는데 대단하신 하나님, 놀라우신 하나님 하지만 그러고만 있지 말고, 그렇죠? 하나님 믿음으로 발을 떼기도 하고 흔들어 보기도 하고 밀어보기도 하고, 내 눈에는 아직 열리지 않았지만 그러나 밀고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